어? 어? 뭐야? 어? 설마!
아이고 물결표 영 미터 가니 웨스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룰렛 결과는 후몽리에서 게임은 왜 다 똑같이 생겼또
와! 오승환! 저는 기아 팬인데 지금 오승환이 나와서 삼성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시작할게요. 일단은 한, 와, 벌써 팔 카 있어, 씨. 미쳤네, 미쳤어, 아주. 삼성으로 일단은 쭉 가보자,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좌익수랑 유격수만 있잖아, 지금. 삼성 라이온즈. 지금 필요한 건, 막 딱히 필요한 건 아니고, 일단은 싼 거 괜찮으니까 일단 사자. 센터포워드, 오케이. 그냥 싼 거. 우익수, 오케이.
뭐라는 거야? <laughs> 날려버려.
우익수, 그지다.
이승엽?
살 수가 없다, 이승엽. 비싸가지고.
아하, 이승엽 선수 좋은데.
그러니까, 그쵸, 당연히 기아 팬이죠. 김태현 갑시다. 삼성. 아까 우동균 중국 아니지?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삼성 단일팀이 보이죠, 이제?
그렇죠.
캡처하고 있던데도 안 되네. 이제 문기현만 빼면 되지, 이제. 됐나? 오케이! 오케이! 올 삼성이다. 타자는 됐고. 스물네 명 일단은, 오케이, 골드야. 다이아면은 스물여덟 명까지 가면 되죠. 이제 투수까지. 투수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성 선수들이, 어, 비싸네, 진짜.
비싸. 몸값이 다 좀 비싸요.
와, 다 백 대야, 그냥. 십청 사자. 삼성이나 사고. 그래, 정인욱 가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 우기민까지 사자. 우기민 사면은 정현욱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아, 참나, 씨. 정현욱.
오승환 한번 사보시죠.
오승환 있어요, 저. 이렇게 하자. 아, 폰 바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박준표, 아, 박준표 좋긴 좋았는데. 삼성이 파란 색깔이에요, 뚜알라시.
알아요.
아, 그러고 있었어요? 아, 모를 줄 알았네.
알아요.
그거 알았어?
어. 아버님 저 구독했어요.
아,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삼성인데 소사요?
배윤성이 배영수 맞아요. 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됐나 이제? 와, 다이아몬드 떴다 이제. 뜨는구나. 다이아몬드 되네. 다이아몬드 팀컬러 되네 이제. 파워, 컨택, 주루 스피드. 이게 모든 선수한테 다 적용되는 거야? 스물여덟 명한테만? 일단 지금 두 명 빼고 다 지금 삼성이거든요? 둘 빼고? 일단 가봅시다 한번. 그러면은. 하기 전에 싱글 플레이가 지금 한국 시리즈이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 깨고 그냥, 그냥 이걸로 할까? 싱글 즉시 연력 그냥 끝내버릴까? 한국 시리즈 패, 무, 승, 패, 승, 승, 승. 오케이! 어, 깜짝이야. 어, 첫 경기도 지고 그래. 아, 우승입니다! 찰칵! 한국 시리즈 우승했다. 좋았어. 그만하자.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아, 자동이 낫나? 수동에는 난 오히려 수동에서 더 못하는 것 같은데? 자동이 낫나? 아, 정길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맞아, 수동을 하면은, 진짜로. 엘리트 몇 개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승부 찍고. 할래? 내가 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뭐야, 옷이야! 뭐야! 아이씨, 결받네, 진짜.
빠세요. 안녕하세요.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이었으니까 바깥쪽 높은 공. 근질근질하지? 근질근질. 아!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스윙.
아, 돌겠네, 진짜, 씨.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입니다.
쟤는 낮은 쪽만 던지는구나. 왔다! 왔어!
됐다! 끝내기!
더 가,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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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끄끄.
야! 어, 다행이다, 씨.
피에스 현질을 얼마나 했나요?
피에스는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사실. 또 걸렸다!
슈퍼빠청자를 되려면은 구독, 아니 그 가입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 돼. 좋아!
툭툭 잘 맞춰요. 아,
싹쓸이! 삼, 삼 점. 좋아. 아, 내, 너의 특징을 알았어. 너 무조건 낮은 공 던지네. 너의 특징. 무조건 낮은 쪽이네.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또 낮은 쪽이잖아. 이렇게. 또 <laughs> 낮은 쪽이야. 아, 아쉽다. 아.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돼요. 슈퍼청자, 슈퍼청자 같은 경우에.
아, 세이프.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세이브!
이제 미안합니다.
중입니다.
라젠카 세이버.
부심구의
우리 지금 몸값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지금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승환인데, 오승환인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뒤로 이루에서 아웃!
끝.
아웃입니다.
와우.
차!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좋았어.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났네요.
아, 이 친구가 낮은 공으로만 던져줘가지고 내가 패턴을 파악해버렸어.
진 팀은 아쉽겠지만 분발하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파악하는 순간 끝나버리네, 이 게임은. 실버커! 모았어. 실력만 좀 있으면 다이아까지 어떻게든 비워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래요.
우리 이제 빠청자분들의 도움으로 다이아까지 한번 제가 나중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실버에서 좋아하고 있는 빠꿍문이지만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한번. 여러분, 빠꿍문 응원해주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다이치 맞춰가지고 실버까지 갔는데 나중에는 삼성 십일 년도까지 맞춰가지고 골드까지 한번 가보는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